안녕하세요. 저는 경주에 거주하고 있는 사십 초반 여성입니다. 시월 십일월만 되면 꼭 생각나는 게 있죠. 바로 김장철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희 시댁은 매년마다 김장을 하시는데 그럴 때마다 너무 심각하게 스트레스 받아 오늘은 저희 시댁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 매일 재미나게 들었던 곳에 사연을 보내고 있네요. 저는 말 그대로 정말 평범한 워킹맘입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가정주부로 살다가 다녔던 회사에서 감사하게도 다시 와달란 요청과 함께 복귀하게 되었는데요. 다행히도 친정 부모님이 근처에 사셔서 아이들을 저녁에만 봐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한 달마다 아이들을 봐주셔서 용돈을 드리는데 한사코 저희 부모님이 안 받는다고 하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정말 소정의 용돈만 드리면서 아이들을 봐주시고 계십니다. 근데 시댁에서는 늘 저희한테 돈이나 요구하시고 뭐 하나라도 더 시키려고 하시는 분들이시거든요. 남편도 그걸 알고 있지만 묵묵부답인 셈이고요. 그래서 저도 시댁에 잘 가지 않고 정말 찾아뵈야 하는 날만 가고 안 가거든요. 작년에는 시댁에서 시할머니가 많이 아프셔서 어머님이 골아프다고 그냥 김치를 대량으로 홈쇼핑에서 사 먹자고 저보고 시키라고 해서 그렇게 먹었는데 이번에도 저는 당연히 안 하고 넘어가려나 싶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서는 이번에는 김장을 좀 많이 해야 할 것 같다면서 선포를 놓더군요. 뭐 솔직히 도와드리기는 싫었지만 안 가면 뒤에서 더 많은 말들을 하실 게 뻔해서 알겠다고 하고 그날 월차를 내겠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요즘은 너무 많이 하는 건 맛이 없다고 하니 조금만 해서 우리만 먹자고 하길래 알겠다고 했습니다. 김장 전날 김장에 필요한 것들을 다 같이 장보다가 시댁에 가져다 놓고 저녁을 먹는데 갑자기 또 시비를 거는 시어머니. 너 내일 새벽부터 와야 한다. 네? 어머니 무슨 새벽부터 와요? 일도 아니고요. 아니 너는 시애미가 말하면 맨날 그렇게 딴지를 거냐. 김장 준비할 게 얼마나 많은데 그러냐. 많이 안 하신다면서요. 아니 많이 안 해도 준비는 해야 할 거 아니냐. 저 내일 그렇게 일찍 못 와요. 어머님, 애들도 동원시키고 가야 하고요. 너희 엄마가 해주잖냐. 저희 엄마도 제가 회사 안 가는 날은 좀 쉬어야 하잖아요. 돈 받잖냐? 뭔 돈이요? 돈 안 받으세요. 정말 그만하세요. 내일 애들 등원시키고 올게요. 라고 빨리 시댁에서 일어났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 엄마 아빠가 애들을 봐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세요. 돈을 받으니까 자기도 돈 받으면 그렇게 한다길래 제가 예전에 그럼 돈 드릴 테니까 봐달라고 일주일 말씀드렸더니 하루하고 아파서 못할 것 같다고 도망가시던 분이세요. 육아가 얼마나 힘든지 아시면서 꼭 저런 말씀을 늘어놓으시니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렇게 시모와 김장전부터 한판하고 남편한테 와서 뭐라 뭐라 하니 엄마 성격 알지 않냐면서 네가 좀 참아라 하는데 맨날 제가 참아라만 하죠.
그리고 김장 당일이 되었습니다. 엄마한테는 제가 등원시킨다고 늦게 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오랜만에 애들 등원시키니 참 좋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시댁으로 바로 건너갔어요. 건너가서 눈앞에 보이는 건 제 눈을 의심할 정도였거든요. 배추 백 포기 정도 양이 되는 모습으로 있는데 백 포기는 솔직히 식당에서는 하지 이렇게 가정집에서는 하지 않잖아요. 이게 뭔 일인가 싶어서 저도 모르게 아씨 라는 말이 튀어나올 정도였으니까요. 그래서 여쭤봤어요. 어머님, 조금만 하신다면서 지금 배추가 거의 백 포기는 되는 것 같은데요. 뭔 백 포기야. 이것도 조금 하는 거지. 옛날에는 이백 포기 하고 그랬다. 저희 지금 둘이 하는데 어떻게 백 포기를 해요? 둘이 하면 더 금방 하지. 뭐 꼼지락대. 빨리 와. 라면서 그때부터 김장지옥이 시작됐어요. 아무리 절인 배추를 사다 한다 쳐도 김장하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정말 많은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요. 허리 한번 못 펴고 일을 했거든요. 그러다 애들 저녁도 챙겨주러 가야 해서 어머님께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저 오늘 애들 저녁 챙겨주러 가야 해서 지금 가봐야 할 것 같은데 못한 건 내일 그냥 해요. 내일 토요일이라 내일 올게요. 야, 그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하나 먹고 간다는 사람이 어딨냐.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조금만 하자고 해서 금요일날 월차 내고 일찍 와서 애들 저녁 먹을 시간에는 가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어머님이 조금만 하신다고 하셔놓고 지금 백 포기를 사다 놓으셨는데 제가 어떻게 해요? 너는 애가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 너네 엄마가 저녁 주면 될 거 아니냐 애들. 저희 엄마도 오늘 이모 병원에 계셔서 가봐야 해서 제가 가야 돼요. 그이는 야근한다고 늦고요. 그럼 애들 뭐 둘이 혼자 있으라고 해요? 너네 엄마한테 오늘 김장한다 했냐 안 했냐? 했는데 저한테 분명히 조금 할 거라고 하루 반나절만 하면 끝날 거라고 하신 분이셨잖아요. 그러니 당연히 애들 보내놓고 그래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정도면 끝날 줄 알았죠. 뒤처리까지. 지금도 많이 늦어서 저 먼저 가야 해요. 라고 말하니 그때부터 시모의 땡깡이 시작되었어요. 너는 애가 싸가지가 없다느니 니네 엄마한테 말해서 못 간다고 하라느니 계속 옆에서 그러시길래 그러면 남편한테 전화해서 야근하지 말고 오라고 한다고 하니 너는 일하는 사람한테 뭐하는 짓이냐고 또 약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께 어머님, 지금 애들 저희 자식이지 저희 엄마 자식이에요? 그런 말이 어딨어요. 애들 봐줄 사람 없으면 아빠가 와야지 왜 저희 엄마가 있어야 돼요? 제가 그이한테 전화할게요. 라니 그제서야 저보고 그냥 가라고 하더군요. 알겠다고 하고 그 뒤로 그냥 문 닫고 나와버렸어요. 그날 저녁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이야기를 들었는지 저보고 자기한테 연락을 하지 그랬냐면서 말하길래 내가 자기한테 전화한다니까 어머님이 일하는 사람 신경 쓴다고 전화하지 말라신 분이야. 그리고 우리 엄마가 무슨 보모야?
우리 엄마 성격 알면서 왜 그러냐? 이번만 넘어가줘. 다음부터 내가 엄마한테 그냥 사먹자 할게. 우리 어차피 김치 많이 먹지도 않잖아. 나는 김장한 거 가지고 오기도 싫어. 그냥 사먹는 게 나아. 이렇게 개고생할 거면. 그 뒤로 시모가 잠잠하길래 그때 좀 본때를 보여줬으니 더 이상 뭐라 안 하겠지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저의 크나큰 착각이었습니다. 저보고 주말에 다시 김장 못한 거 하려고 하니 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가기 싫었지만 그래도 그때 그냥 온 게 마음에 걸려서 남편한테 애들 맡기고 간다고 하고 시댁으로 건너갔어요. 정말 건너가서 주방에 보이는 모습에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그때 했던 백포기는 벌써 담가져 있고 또다시 백포기가 있는 거예요. 너무 기가 차고 말이 안 나와서 어머님께 이야기했어요. 그때 담근 백포기 말고 지금 또 백포기를 담자고 하시는 거예요? 담고 나니 생각해보니 더 챙겨내야 할 것 같고 또 친척들도 좀 나눠줘야 할까 싶어서. 왜 그거를 저희가 해요, 어머님. 알아서 사드시면 되지. 요새는 사먹는 게 더 싸요. 안 그래도 내가 만든다니까 돈 주더라. 그래서 뭐 잘 됐다 싶어서 만든다 했지. 이럴 때 돈도 좀 벌고 좋지 않냐? 제가 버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는 돈 안 벌어도 돼요. 너는 애가 아직도 말하는 게 그 모양이냐? 잔말 말고 빨리 이거나 도와라. 하면서 막무가내로 저보고 김장을 하라는데 처음에는 진짜 이대로 도망가 버릴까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 생각은 이내 접어주고 열심히 또 김장을 했어요. 이때 참 제가 호구였다는 생각이 드네요. 밥도 못 먹고 열심히 김장을 하는데 눈물이 갑자기 울컥하더라고요. 일주일 내내 일하고 와서 주말에는 애들 육아에 제 시간 단 일도 없는데 이제는 시댁 와서 김장을 두 번이나 하다니 너무 억울하잖아요. 화장실에 가서 마음을 추스리고 나와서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 조금만 하고 가자, 조금만 더 힘내자 이런 주문을 걸고 있는데 갑자기 띵동 하면서 벨이 울려서 나가보니 절임 배추가 더 문 앞에 와 있더군요. 어머님, 이게 뭐예요? 아, 내가 좀 더 주문했다. 아니, 다들 소식을 들었는지 작은 집에서도 자기도 이번에 좀 담가달라고 하길래 오십 포기 정도 더 하기로 했어. 저는 못해요. 어? 저는 못한다니까요? 너 내가 돈 받은 거 안 줘서 그러냐? 너도 하니까 좀 챙겨주려고 했다. 아니요. 돈 안 받아서가 아니라 못하겠다고요. 지금 허리도 끊어질 것 같고 저 일주일 내내 일하고 와서 제 시간 하나도 없는데 어머니 김장하신다 그래서 도와드리러 왔는데 지금 이게 몇 포기예요? 식당도 이렇게 안 담궈요, 김치를. 너는 시애미가 좀 용돈벌이 좀 하려고 도와달라고 하는데 뭔 말이 맞냐? 어차피 시킨 거 그냥 하고 가라.
못한다니깐요. 저는 지금 하던 것만 마무리하고 갈 테니 어머님이 다른 분 불러서 하시던 그건 마음대로 하세요. 너, 너 아주 못하는 말이 없구나. 가기만 해봐. 갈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라고 하고 남아있는 김장까지 서로 말없이 다 만들고 이제 가려고 일어서는데 시어머니가 저보고 한 소리를 또 하더군요. 너 가면 다음부터는 내 얼굴 볼 생각 하지를 말아라. 너는 늙은 시애미가 저거 혼자 하는 게 힘들어 보이지도 않냐? 좀 용돈 좀 벌겠다는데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다 저리 배추 사다 쓰는데. 용돈이 필요하셨으면 말씀하셨으면 제가 드렸죠. 왜 저를 못 잡아먹어 안달이신데요? 지금 열 시간 내내 김장만 담궜어요, 어머님. 저도 쉬어야 애들 보고 출근도 하죠. 너 출근한다고 유세냐? 유세가 아니라 맞잖아요. 그럼 이게 말이 돼요? 하루에 지금 백오십 포기를 만들자고 하시는데 두 명이서요? 뭐 다른 사람이 와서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요. 참말 말고 빨리 하고 가라. 아니요, 저는 못하겠어요. 하시려면 남편 보내드릴게요. 남편이랑 하세요. 왜 아들 놔두시고 며느리를 들들 볶으세요, 진짜. 너, 너 진짜 시애미한테 그런 말투가 맞냐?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상식을 넘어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럼 어떻게 참고만 있어요? 그 뒤로도 계속 실랑이가 이어지던 찰나에 시어머니가 갑자기 뒤에서 제 머리를 잡아당겨 제가 넘어져 버린 거예요. 진짜 얼척이 없어서 뭐하는 짓이냐고 막 그러니 제 머리채를 잡고 너 잘됐다 진짜 이러면서 막 하는데 도저히 저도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리 지르면서 어머님 이거 폭력이에요 진짜. 폭력 좋아하네. 너는 시애미한테 이렇게 덤비는 게 맞냐? 맞다고 생각해서 지금 이 지랄이야? 하면서 또 저한테 막 폭력을 쓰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그때는 못 참겠더군요. 저한테 천하의 나쁜 년이라면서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욕을 욕을 하는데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폭력이고 저는 신고하겠다고요. 그랬더니 저보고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면서 머리채를 잡으시길래 제가 시어머니 대접 바라지 말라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어요. 그랬더니 옛날부터 너 그러는 게 재수 없었는데 하면서 그래도 내가 착하니까 이해하고 넘어갔는데 이게 맞냐면서 계속 제 머리채를 잡고 흔드시길래 제가 그때 딱 말했죠. 그럼 저도 이제 어머님 안 봐드리고 제 성질대로 할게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머리채를 잡고 똑같이 흔들었어요. 현관문까지 끌고 나가 탁 놔두고 저는 가방만 가지고 그대로 집으로 왔습니다. 오자마자 남편한테 당장 짐 싸서 너네 집 가라고 이혼하자고 난리를 치니 도대체 무슨 일이냐면서 뭐라고 하더군요.
남편도 시어머니랑 그러고 나서 통화를 했는지 저보고 아무리 화가 나도 어떻게 시어머니 머리채를 잡냐면서 그건 진짜 아니라고 네가 사과드리라고 하길래 들고 있던 물병을 남편에게 던졌습니다. 남편은 너 왜 이렇게 폭력적이냐면서 그러길래 정말 저도 모르는 광기가 어디서 튀어나왔는지 내가 도대체 뭐가 폭력적이야? 폭력은 니네 엄마가 폭력이지. 꼭 때려야 폭력이야? 말로 해도 폭력이야. 나를 결혼하고 나서 얼마나 괴롭히셨어? 진짜 맨날 니네 엄마는 니네 엄마는 돈 받으니까 육아하는 거다 이지랄 하시고 내가 돈 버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식으로 하시고 그리고 진짜 내가 아프다는데도 어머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집에 오라는 사람이셔. 그거를 몰라? 라고 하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남편하고 대판 싸웠습니다. 그 뒤로 애들 데리고 친정집으로 왔어요. 그렇게 집에 있으면서 정말 처음으로 엄마 아빠한테 울면서 이야기했어요. 그만 살고 싶다고요. 지금까지 당한 거 생각하면 더 해줘도 분이 안 풀리는데 그나마 애들 아빠니까 여기서 멈춘 거라고 하니 엄마 아빠도 잘했다고 그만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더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그 뒤로 남편 새끼 시모 전화 오는데 싸그리 무시했습니다. 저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 바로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재산분할, 위자료 소송할 거 다 준비했고 지금까지 시모가 저한테 막말한 문자 내용 등 다 캡처해서 남편이 시모랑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눈 가리고 아웅한 것까지 다 말할 거거든요. 그리고 집으로 이혼소장 보내니 또 둘이 불티나게 저한테 전화를 해대더군요. 싸그리 무시했습니다. 근데 그날 저녁 남편이 친정집으로 찾아와서 저희 아빠가 그만 돌아가라고 하고 저도 만나기 싫다고 말했어요. 그 일이 있은 후 한 일주일 정도는 회사에 병가를 냈고 더 이상 남편을 안 만난다고 해결될 것 같지 않아 저 혼자 집으로 갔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미안하다고 왜 그러냐면서 자기가 잘못했다고 비는데 그 모습도 가증스럽더라고요. 남편은 제가 말을 다 안 해서 그렇지 시모랑 저랑 이런 일이 있을 때 맨날 저한테 그래요. 우리 엄마가 원래 그렇잖아. 네가 이해해. 당연히 시댁이니까 참아야 할 거 있는 거 저도 압니다. 근데 남편이 한 번이라도 시모한테 엄마 좀 그만하라고 했으면 이 상황까지 안 왔을 텐데 결혼했으니 늘 당연한 거다라는 주의로 나오니까 진짜 지겨웠거든요. 그래도 아이들한테 잘하고 저희 엄마 아빠한테 잘하니까 그래 나도 좀 성질 죽이고 하면서 살아왔는데 지금 그런 시모를 겪고 나니 진짜 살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했어요. 당신네 어머님 지금 김장도 일부러 나 미워서 그렇게 한 거야. 누가 몰라? 아는데도 그냥 넘어간 거야. 나 그냥 엿먹이라고 진짜 똑똑한 분이시지?
자기 살 깎아먹으면서까지 나를 엿먹이려고 하시는데 안 그래? 그리고 더 이상 나는 당신이랑 당신네 식구들 보고 싶지 않으니까 더 이상 그만 살자. 얘들은 내가 키울 거고 이 집은 어차피 공동명의니까 반반하고 헤어져. 나는 당신한테 위자료 따위도 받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얘들 친권, 양육권 다 포기해. 그거면 돼 나는. 자기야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엄마한테 정말 뭐라고 했어. 내가 미쳤었나 봐. 우리 엄마가 심한 건 알았는데 이 정도까지는 몰랐어. 미안해. 어떻게 우리 엄마 때문에 우리가 헤어져. 애들을 생각해야지. 애들 생각하는 새끼가 그러냐? 그리고 언제 니네 엄마가 우리 애들 생각하냐? 자기밖에 모르시면서 그만하고 나는 그 말하려고 여기 온 거야. 그러면 소송 취하하고 그냥 협의혼으로 갈게. 그게 편하잖아 서로. 제발 자기야 미안해. 미안해. 정말 잘못했어. 한 번만 봐줘. 우리 엄마도 자기한테 미안하다고 할 거라고 했어. 그 거짓말 눈물 흘리시면서 어머님 늘 그러시잖아. 자기가 불리하면 거짓 눈물 흘리시고 내가 모를 줄 알아? 라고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들어오시더라고요. 정말 얼굴 보기도 싫어서 그대로 나가려는데 시어머니가 저를 보더니 다시 또 우리 아들이 뭘 잘못했다고 이혼이냐? 하고 소리 지르면서 달려오길래 제가 옆으로 팍 피했더니 그대로 꼬꾸라지더라고요. 어머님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셨어요? 어머님 덕분에 저 그이랑 이혼하는 거예요. 이혼남 되는 거라고요. 저한테 매일 밥 먹듯이 하는 말이 어떤 며느리는 의사네, 변호사네, 돈을 잘 버네, 시어머니한테 잘하네, 싹싹하네 이런 말 하시더니 잘 됐죠 뭐. 이제 김장 이백오십 포기 하는 새 며느리랑 사세요. 아니 너는 내가 그 김장 시켰다고 지금 이혼이 말이 돼? 너도 내 머리채 잡았으면서 나는 그것도 넘어가 주려고 했다. 어머님이 먼저 계속 잡으셨죠. 그것도 제가 소송 걸까요? 멍들고 한 거요. 저는 정말 약하게 잡은 거예요. 제 힘의 반의 반도 안 썼어요. 지금 써볼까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 키도 백칠십이 넘고 등치도 있는데 시어머니는 그에 비하면 진짜 작거든요. 시어머니는 그제서야 상황 파악이 되는지 자기가 왜 그랬는지 주저리 주저리 늘어놓는데 듣기 싫고요. 저는 이혼할 거고 남편한테 말했어요. 친권 양육권 포기하라고요. 그리고 어머님도 애들 볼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제서야 저보고 막 비는데 솔직히 꼴도 보기 싫었어요. 진짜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그러니 이혼만은 말아달라고 싹싹 비는데 보지도 않고 나왔습니다.
제가 이번 김장일 아니고도 솔직히 시모한테 쌓인 게 많았거든요. 저 첫째 아이 출산하고 몸이 진짜 안 좋아져서 손목 발목이 다 나갔는데도 그때도 김장시키고 힘들다고 말하는데도 며느리한테 생일상 받고 싶다면서 계속 노래를 불러서 정말 링거 맞고 나서 생일상 차려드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매일 다른 며느리와 비교질해 아들 못 낳았다고 너는 아들도 못 낳냐는 타박에 시댁 가서 밥 먹으면 저는 꼭 일부러 찬밥 주고 남편은 뜨거운 밥 주고, 제가 메인 반찬이라도 먹을라 치면 휙 가로채서 남편 앞에 놔두고요. 얘들이 할머니 인사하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진짜 한둘이 아니거든요. 남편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한 거죠 뭐. 근데 저도 그거를 다 참고 견디다 이번에 폭발한 것뿐이고요. 그 뒤로도 시모랑 남편이 계속 찾아와서 저희 엄마 아빠가 애들도 있는데 저렇게까지 하니 한 번 정도는 용서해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용서해줄 마음이 없는데요. 애들도 아빠가 보고 싶다고 하고 그러길래 우선 지금은 집으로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혼 서류는 다 써놓은 상태이니 우선은 보류하고 지내고 있는데요. 남편한테 들어가면서 말한 건 시댁에 가지 않는다는 조건이었어요. 시댁에 가고 싶으면 남편만 가라고, 그건 백 번을 가도 뭐라 안 하는데 나보고 명절이나 생신에 가자고 하면 그때 이혼이라고, 그리고 나한테 전화 오지 않게 하라고 단단히 말하고 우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뒤로 아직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네요. 남편은 일찍 와서 애들을 봐주고 제 눈치를 살피는데 저는 남편과 지금 각방을 쓰고 있거든요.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애들이 있는 한 아직은 살아야 한다는 한국 사회의 현실이 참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그래도 제 성질을 아셨으니 이제 시모도 더 이상 옛날처럼 못하겠죠 뭐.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